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로이더 살토끼입니다. 살 좀 더 빼고 먹으려고 했는데 근육토끼 2탄. 1탄은 녹용을 한 달 동안 먹어봤는데요. 이번에는 근육 합성에 도움을 준다는 크레아틴을 먹어봤습니다. 크레아틴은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은 되지만 근육에 저장되는 특성상 체중이 증가해서 어찌 보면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안 되지만 큰 부작용이 없고 오랜 기간 안정성이 검증된 영양제입니다. 한 달 후에 결과 보여드릴게요. 크레아틴이랑 타우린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섞이면 뭐가 뭔지 몰라. 타우린은 박카스 에너지 드링크에 카페인이랑 같이 들어있는데 에너지 드링크는 당류가 많아서 이렇게 알약으로 먹었습니다. 크레아틴은 처음 먹으면 막 몸이 좋아지는 게 확 느껴지는데 하지만 현실.
몸이 좋아진 것 같아. 크레아틴, 타우린.
먹는 방법은 뭐 따로 없고 하루 한 알. 일일 섭취 권장량은 넘지 않게 먹었고 플라시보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근육량 증가를 비교하기 위해서 크레아틴 먹기 전이랑 비슷하게 같은 강도로 운동했습니다. 하루 이틀 먹었을 때는 특별한 느낌은 없었고 일주일 정도 먹었을 때 얼굴이 살짝 붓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살 빠지면서 주름이 생겼는데 붓기는 오히려 좋아. 인바디는 일주일 간격으로 측정했고 일주일 음식 먹는 다이어트 식단이랑 병행해서 진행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겠지만 운동할 때 힘이 더 난다고 해야 되나? 평소면 힘들게 30개씩 하는 운동을 좀 더 수월하게 30개 정도 했고 운동 후에 근육통이 빨리 왔고 회복도 금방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약물은 주사만, 알약, 캡슐 개꿀맛. 인바디상으로는 골격근량이 많은데 눈으로 보면 근육이 없는 몸. 근육량 유지하려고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정말 근육량 유지만 되는 몸 상태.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근육, 서류만 존재하는 페이퍼 골격근량. 눈으로 봐도 좋아 보이는 몸을 만들어서 다이어트 독학 완성하고 싶었는데 이 벽을 넘어가는 게 살 빼는 것보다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미 성장판은 매몰돼서 성장 폐지, 성장이 멈춰버린 나이인데 운동을 하면 근육량이 증가한다는 느낌보다 가지고 있는 근육이 강화만 된다는 느낌이 듭니다. 1년 전 인바디 기록을 봐도 인바디 데이터상 근육량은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와우.
과자 같은 거 먹고 싶은 나는 알룰로스 발라서 먹어주고 역시 단게 맛있다. 놀랍게도 운동하고 있는 몸 상태. 처음 먹었을 때는 몸에서 힘이 넘치고 막 몸이 좋아지는 느낌이 났는데 얼굴만 조금 붓는 느낌에서 몸 전체가 땡땡 붓는 느낌으로 변하고 평소보다 물 먹는 양이 엄청 늘었습니다. 운동에서 근육이 커지는 느낌보다 뭔가 물찬 느낌?
몸 좋아지는 책도 보면서 운동했고 힘 조절이 안 될 만큼 강력해진 정신상태. 정신만 강해진 상태. 살찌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몸에 수분이 많은 건지 체중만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로이더의 상징, 꼬불꼬불한 종아리 핏줄. 비만 후유증 하지정맥류입니다. 꾸준하게 크레아틴을 복용하면 평소보다 무거운 중량도 쉽게 들어집니다. 하얀 가루 종이에 싸먹는 나쁜 아이, 크레아틴 오마카세. 골격 분량은 매주 거기서 거기 변함없습니다. 크레아틴이 옆구리 쪽으로 저장되는지 점점 강화되고 있는 옆구리. 나는 분명 많이 안 먹는데 살이 찌고 있고 물만 마셔도 살찌는 전형적인 비만 핑계꾼이 되고 있습니다. 그냥 살이나 뺄걸 근육 만들어 보겠다고 어설프게 운동했더니 몸집만 커지고 있습니다. 체중만 증가하고 있어서 여기서 멈춰야 하나 고민도 했는데 고민했을 때 멈춰야 했다. 3주차 통풍. 통풍 오면 이런 느낌인가? 예비 통풍 연습. 비만 중 다행이다. 아직 통풍 경험은 없습니다. 면역 강화, 홍삼, 크레아틴. 고중량 봉체조. 크레아틴이 뇌에 미치는 영향. 몸이 부으면서 뇌도 부은 것 같습니다. 봉체조 마스터. 이렇게 운동하면서 30일 동안 크레아틴을 먹어봤는데 처음 영상 방향은 몸이 점점 좋아진다 이런 결말을 생각하고 시작했는데 좋아지긴 좋아졌습니다. 겨울을 대비한 두터운 지방층을 합성에 성공했습니다. 한 달은 짧은 기간이라서 크레아틴은 죄가 없고 저의 노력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크레아틴을 열심히 끊었습니다. 섞여버렸네. 영양제의 도움을 받아봤지만 내게 필요한 건 성장 호르몬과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그보다 중요한 건 먼저 다이어트겠죠. 지금 생각해보면 크레아틴 먹고 힘이 남을 때 운동량을 늘렸어야 했는데 아, 몸이 편하구나 정도만 생각하고
몰라. 이제부터 그냥 랜덤이야.
운동량을 늘리지 않아서 좋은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80kg 초반 몸무게가 되면 그때 다시 먹어보겠습니다.